야, 팀장은 나니까 출격 명령도 내가 내려야지.
ビクトリアのバグパイプ。
다들 이쪽으로 와!
時間をかけるつもりはない。
귀찮은데.
응, 사과야. 오늘도 잘 부탁해.
邪悪を壊滅しうるは勇猛さ。
준비는 됐나?
앞으로 전진하겠다.
わかった。動き回るな。そうすればお互い手間が省けるだろう。
실력 발휘해볼까?
지옥의 업화 언제든지 보여줘.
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.
와, 하마터면 잠들 뻔했네.
알겠다.
거기 한 줄로 서 있어!
그 누구도 여길 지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지 마라.
命令を目を凝らせ。これこそがイベリアのデストレッツァ。
<laughs> 왜? 더 소리 질러봐!
조심히 움...
금방 끝난다.
선배?
정했나? 네놈들이 과시하는 무용은 그 누구에게도 전할 수 없으리니.
<laughs> 왜? 더 소리 질러봐!
네, 이런 건 슬프네요. 포기하지 마.
들어라. 나의 목소리를, 나의 노래를.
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?
조심히 움직일게요.
금방 끝난다.
선배?
지정된 위치로 가겠다.
선배, 조금 뜨거울지도 몰라요.
들어라. 나의 목소리를, 나의 노래를.
아, 힘들어. 박사, 졸린데 이제 돌아가도 돼?